안녕하세요. 브로콜리 반찬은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식감과 맛이 완벽한 반찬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브로콜리를 한입 크기로 썰면 되는데 줄기 부분은 얇게 썰어야 식감이 잘 어우러집니다. 밑동 자른 팽이버섯은 새끼손가락 정도 크기로 나눕니다. 파를 작게 썰어주세요. 홍고추는 반갈라 씨 빼고 짧게 채 썰어주세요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큰술, 브로콜리 넣고 센 불로 데칩니다. 일 분 삼십 초 후 팽이버섯 넣고 골고루 저은 뒤 바로 불 끄세요. 브로콜리와 팽이버섯 모두 건져서 체에 펼쳐 완전히 식힙니다. 되도록 겹치지 않게 펼쳐두어야 물이 질퍽하게 생기지 않아요. 된장 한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들기름 한 큰술, 매실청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이때 된장을 뭉친 곳 없게 완전히 풀어줍니다. 식은 브로콜리, 팽이버섯 넣고 버무리세요. 홍고추, 파, 들깨가루 두 큰술 넣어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집집마다 된장 염도가 다르기 때문에 짠 된장을 가지고 있다면 양을 줄여 만들고 싱거운 된장은 요리 완성 후 맛보고 입에 맞게 추가해주세요. 고소한 브로콜리 된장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